복트럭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4톤 버큠로리 차량입니다. 차량은 볼보 24톤 차량이며 2018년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one three 차량이며 변속기는 오토, 그리고 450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retarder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탱크는 철탱크며 23,600리터 용량의 탱크와 에어서스까지 있습니다. 제가 봐도 괜찮은 24톤 버큠로리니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